반갑습니다. 자, 대적 뱃사공입니다. 자, 오늘 사리 물때, 예, 사리 물때 고생하셨어요, 사장님.
예. 예, 고맙습니다. 오늘 막, 예, 몇 마리 잡았습니다.
몇 마리 잡았습니까? <laughs>
<laughs> 흉내를 냈습니다.
예, 아, 오늘 여기 우리 가족팀 오셨는데 요거, 예, 요만큼 잡으셨어요. 아들, 어떻게 재미는 좀 있었어? 네. 많이 잡으면 좋았는데, 그지? 다음에도 많이 잡자. 자, 요렇게 오늘 애들 포함해 가지고 14분이 승선하셨고요. 고기는 많이 안 나왔어요. 여기는 2마리. 그 다음에 여기 우리 어제도 오시고 오늘도 오셨는데 아구를 한 마리 땡겨 놨습니다. 아구를. 네. 아구가 낚시에 올라왔어요. 낚시에. 내가 원하는 아구. 밑에 도다리도 몇 마리 있고야. 무서워서 못 들겠다. 자, 아구 크다. 자, 도다리도 몇 마리 있고야. 자, 들어가라. 망간에 제가 아구 낚시 요거를 한번 성공을 한번 시켜 보겠습니다. 자, 여기 고기 몇 마리 더 들어있고요. 우리 사장님 2월 1일 날 오셔 엄청 잡으신데, 그지?
엄청까지는 아니고요.
예, 엄청까지는 아니고 몇 킬로? 아까 말씀하셨다 아닙니까?
아, 그냥 그때 합치갖고 7kg.
예, 합치가 7kg. 예, 합치가 7kg 그래 잡으셨는데 오늘 막 고생만 하고 계십니다.
예.
쌈을 아까 한 마리, 아, 두 마리 여기로 가보겠습니다. 두 마리. 자, 두 마리 여기 들어 있습니다. 보이시지? 두 마리. 자, 오늘 이렇게 저는 마무리를 하고요. 예, 내일 물때도 오늘하고 같습니다. 예, 오늘 같은데 대신에 바람이 좀 잔답니다. 오늘 대교 내려갔다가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고생하고 지금 바람 안 부는 데로 왔는데 고기가 몇 마리 없네요. 참 아쉽지만 오늘 요래 마무리하고 내일은 더 열심히 움직여서 더 많이 잡을 수 있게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